자, 안녕하세요. 무지개 하우스 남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실 집은 경기도 광주 양벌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옆에 산이 있어서 완전 숲세권, 산이랑 가장 인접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다 보니까 메인 도로에서 여기 현장까지는 약 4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물론 도보로도 가능하겠지만 약간 언덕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고, 그래도 400m면은 나쁘지 않은 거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경기광주역과 약 2km 정도 떨어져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만약에 경기광주역 경강선을 이용하실 분들한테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8억 5천에 지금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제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차량 5분이면은 충분히 픽업이 가능한 정도 거리에 지금 위치해 있는 현장입니다. 보통 이제 계단이 많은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1, 2층 구조를 좋아하시는데 오늘 보실 집이 1, 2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외관부터 한번 보시고 제가 실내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리고 오늘은 제가 조금 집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다 보니까 지겨우실 수 있는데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로 나왔습니다. 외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벙커 주차 두 대 될 수 있게끔 오토 셔터도 달려 있고요. 두 대가 되긴 하는데 제가 지금 차를 댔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문 열 때 조금 넓진 않을 것 같습니다. 꼭 참고해 주시고, 자, 이쪽이 이제 현관에서 계단을 올라오셔야 되고요. 마당을 먼저 보고 가실게요. 자, 이쪽이 현관인데 마당이 이쪽에도 있고 반대쪽도 있습니다. LPG를 사용하고 있네요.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바로 산입니다. 네, 완전 산 쪽에 있어서 자작나무들이 참 많이 있네요.
자, 이쪽에 보시면 석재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쪽 문이 그 주방에서 나오는 문입니다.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문으로 되어 있고, 사실상 메인 마당이 이쪽이 되겠네요. 네. 지금 강아지가 너무 짖는데 좀 어떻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사이드 쪽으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마당이 있고, 여기 반려견 있으신 분은 이쪽에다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현관 모습이고요. 신발장은 4칸이네요. 조금 작습니다, 신발장이. <laughs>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긴 복도가 이제 형성이 되는데, 자, 오늘 보시는 단독주택은 1층에 방이 하나가 아니라 무려 2개입니다. 일단은 거실과 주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주방은 보시다시피 일자 구조로 되어 있고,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이쪽이겠죠? 네, 냉장고 자리, 콘센트까지 자리에 있네요. 그리고 옆으로 식탁 자리. 식탁 자리는 이쪽 공간이 넓으니까 이렇게 딱 벽에 굳이 붙이실 필요 없고 좀 띄워가지고 배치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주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이 문을 통해서 나가실 수 있고, 인덕션, 싱크 답답하지 않게 환기창이랑 잘 되어 있네요. 바깥쪽에 이제 산 쪽이니까 뻥 뚫린 전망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있는데, 오늘 보실 집은 다용도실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가 진짜 와, 세탁기 건조기뿐만 아니라 김치냉장고 여기다 딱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넓은 공간이라는 점 참고해 주세요. 자, 이제 뒤 돌면은 거실이 나오는데, 사실 거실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TV를 두거나 이제 하실 거를 좀 잘 구조를 잘 하셔야 되는데, 아트월 자리나 이런 걸 좀 잘 생각하셔서 두셔야 되고, 전망은 괜찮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이제 다른 집 마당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뭐 건물이 가리는 것보다는 이런 구조가 그래도 이런 전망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좀 바라보는 쪽으로 소파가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보기가 좀 편한 거고, 실질적으로 사용할 때는 이쪽 화분 있는 쪽, 이쪽으로 해서 소파를 배치하시고 저 소파 있는 곳에다가 TV를 배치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물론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 네. 자, 거실과 주방 모두 봤고 이제 1층의 방 보러 가시죠. 자, 이쪽이 2층, 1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방 크기 잘 나왔습니다. 성인분이 쓰셔도 충분하고 부모님 계시면 부모님이 딱 쓰시기 정말 좋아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욕실도 있고 드레스룸, 붙박이장이랑 시스템장 설치하시기에도 충분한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는 공간들이 정말 크게 나와 있습니다. 이 욕실도 이동식 욕조를 둬도 될 만큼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이게 1층 첫 번째 방이었고요. 그리고 이쪽이 1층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좀 작습니다. 작다고 해서 성인분이 못 쓰시는 크기는 아니고 이제 방금 보신 방보다는 조금 작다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성인분이 쓰시기에도 충분한 크기입니다. 자, 그리고 1층에 공용 욕실. 공용 욕실도 여기 보시면은 그냥 게스트 욕실이 아니라 샤워 시설까지 다 갖춰져 있습니다. 환기창도 되어 있고 이렇게 1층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1, 2층 구조이고요. 이제 여기 2층으로 올라가실 건데, 계단이 그 예전에 사무실 같은 데 보면은 이런 계단을 많이 썼는데, 조금 계단은 변경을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땐 좀 더 세련돼 보일 것 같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오시면은 구조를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드릴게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방, 공용욕실, 다용도실, 2층 거실, 그리고 방 이렇게 있습니다. 가까운 방부터 볼게요.
웬만한 빌라 안방 크기만 합니다. 정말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산전망이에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요 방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손잡이가 왜 있다고 해놨죠? 고쳐주시겠죠? 이렇게 방 크기 잘 나온 모습입니다. 2층에도 이렇게 공용 공간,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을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족 구성원이 이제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도 있고, 이제 세대 합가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2층에 거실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2층은 층고가 엄청 높습니다. 2층 공용 욕실 역시 샤워 시설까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기다가는 저 창을 가리지 않게끔 수납장을 밑에 서랍장식으로 배치하셔가지고 쓰시는 것도 좋고, 자, 이쪽 2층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긴 어린 자녀가 침대랑 책상 그리고 붙박이장 조그만 거 두시면 알맞을 크기예요. 자, <laughs> 이게 엄청 넓은데 무슨 방 크기만 해요. 보일러가 있고 수도시설이 있고 다용도실인데요. 진짜 이렇게 큰 다용도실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방이나 다용도실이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넓게 나와 있네요. 자, 그리고 2층에 이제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해야 될까요? 이쪽으로 오시면 짜잔! 네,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전망을 한번 싹 훑어드릴게요. 이렇게 앞에 집들도 있고 저 멀리 아파트들도 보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뒤쪽은 다 자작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2층 테라스 크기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자녀 있으시면은 여름에 풀장 같은 거 이제 설치하실 수도 있는 크기예요. 충분히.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촬영하는 동안에는 이제 사람이 없어서 제가 마스크를 벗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고객님이 오셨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자작나무로 조금 이쁘게 잘 되어 있고, 여기 현장에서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1층에 방이 2개 있고, 그리고 2층에도 방이 2개와 그리고 거실이 있다는 점, 그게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분리세대로 쓰실 거면은 2층에 그 이제 다용도실이 넓었잖아요. 거기다가 주방 시설을 조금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거실에다가 홈바 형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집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